어떤 그런 전력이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아직도 감옥에 계시잖아요. 그런데 그분을 좋아하고 그분을 위해서 애썼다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아직까지 감옥에 있는 분을 외면해서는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우리가 초지일관 변함이 없고 또 그것은 어디까지나 끝까지 우리가 책임과 의무를 다 해야 된다는 그런 의미에서 박사모는 따로 집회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지금 많은 단체들이 박근혜 대통령 구명운동을 기본적으로 깔고 있으면서도 문재인 타도를 외치고 있죠. 자, 문재인 타도만 외쳤을 때 문재인 끌어내린다고 해서 우파가 당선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오히려 문재인을 억지로 끌어내려고 우리가 자꾸 그런 이슈만 했을 때 그 문재인 외에 또 나중에 박원순이까지 당선시켜주는 이러한 우를 또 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박근혜 대통령이 억울하게 탄핵당하고 잘못된 탄핵이라는 걸 명명백백하게 밝힐 때 당연히 그걸 갖다 억지로 탄핵시킨 놈들은 나쁜 놈들이 되는 거고, 또 박근혜 대통령을 많이 지지했던 많은 지지자들과 정당은 정당성을 되찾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보신각의 집회에 따로 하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우리 다음 연사님 모시는데, 뭐 다음 연사님이시라기보다 우리의 상임 고문이신 울진의 강정래 여사님, <laughs> 강정래 대표님이십니다. 이분은 우리 고문이실 뿐만이 아니라 그동안 그 태극기 집회에 있어서 다른 단체에서 계속 연사로도 활동을 하셨으나 최근에 이제 다시 이제 우리 박사모 고문으로 가입을 하셔가지고 우리 박사모 집회를 갖다가 또는 박사모 카페를 활성화시킨다는 그러한 목적으로 우리 보신각 집회에 이제 합류를 하셨고요. 이분은 더군다나 우리 우파의 본거지라 할 수 있는 경상북도 애국시민연합의 대표로서 많은 사람들을 대변하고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강정래 고문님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애국 시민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더운 날씨에 여기에 온 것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대한민국이 잘못 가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10원 한 장 먹지 않고 교도소에 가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탄핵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교도소에 가두고 이렇게 하는 것은 대한민국 법치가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키는 것은 바로 여기 있는 대한민국과 우파들을 다 죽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제 죽음을 각오하고 태극기를 들고 나와서 박근혜 대통령을 무죄 석방시켜 청와대로 즉시 복귀를 시켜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은 어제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은 누굽니까? 대통령은 누굽니까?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문재인은 누굽니까? 빨갱이 두목입니다. 문재인은 국민 여러분들이 선택한 대통령이 아닙니다. 사기꾼입니다. 사기꾼, 여적죄에 해당된 자 문재인을 어디로 보내야 됩니까? 교도소로 보내서 대한민국의 법치가 무너지지 않았다면 문재인을 수사해서 대한민국 헌법 93조 입각해서 여적죄로 다스려야 되는 겁니다. 여적죄는 무엇으로 다스립니까? 사형에 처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사형시킵시다. 문재인을 사형시킵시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되지 않았는데 대한민국 국회 300마리가 썩어서 대통령을 수사해보지도 않고 탄핵을 먼저 했습니다. 여러분, 탄핵이 웬 말입니까? 탄핵은 무효! 탄핵은 무효입니다. 이것만이 대한민국의 살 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잠에서 깹시다. 이제는 발로 걸을 수만 있다면 이제는 태극기를 들고 박근혜 대통령은 탄핵 먼저 해놓고 수사했는데 10원 한 장 먹지 않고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대통령으로서 깨끗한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2년을 조사한 결과 죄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죄를 밝혀지지 않은 사람을 지금도 가둬놓고 있는 것은 이게 대한민국 자유민주국가입니까? 인민재판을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뿐이 아니라 대한민국 우파들은 죄 하나도 없는데도 무조건 가두고 빨갱이들은 죄를 져도 무사 통과합니다. 이게 대한민국 법이 있습니까? 대한민국 법이 다 무너졌고 경제가 무너졌고 안보가 무너졌습니다. 대한민국 전기가 남아 돌아갑니까? 원전을 중단하여 일자리를 다 잃었으며 우리나라 대한민국 전기가 이제 모자라서 전기세를 올려야 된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정치하는 빨갱이들이 자기들이 손해볼까봐 문재인이 한전 사장에게 강요하여 한전의 전기가 모자르고 전기요금을 올리지 않음으로 인하여 이제 수백조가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과 국무총리, 한전 사장이 이제 구속되기 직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원전은 중단시키면 안 됩니다. 대한민국의 나라는 작지만 전기를 쓰는 사용량은 세계에서 두 번째 많이 쓰고 있는데 이 원전을 중단시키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일본 같은데 전기가 남아돌아가고 19%가 저장되어 있는데도 거기는 원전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모든 대한민국은 안전했고 탈원전으로 가는 것은 대한민국 국민과 대한민국의 모든 것이 무너지든 말든 오로지 북한과 중국 생각뿐이기 때문에 이렇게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청와대에서 운전대를 잡고 대한민국 끌고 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 문재인은 즉시 하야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야하지 않으면은 우리는 헌법 93조에 입각해서 사형에 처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들이 들고 일어나서 대한민국이 잘못 가는 것을 여기 태극기 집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을 이제 방방곡곡에 돌아다니며 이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살기 위해서 전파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발로 걸을 수 있는 자들은 전부 태극기를 들고 거리를 나와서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렵습니까? 무섭습니까? 이제 우리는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여러분과 자녀와 대한민국이 살 수가 없습니다. 빨갱이들이 전국을 다 장악했습니다. 살 길은 오직 여러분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빨갱이 정권과 싸울 때 우리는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2년을 3년을 우리는 태극기를 들고 더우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거리에 나와서 외쳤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이 고생함이 헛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죽는 그 시간까지 끝까지 싸운다면은 대한민국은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세계 속에서 두 번째 가난한 나라를 세계 속에서 10대 강국을 만드는 대통령이 과연 누굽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이렇게 했는데 박근혜 대통령을 설사 잘못했다 할지라도 박근혜 대통령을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하고 가다 놓고 지금까지도 재판하는 거, 이거는 대한민국이 모든 것이 잘못됐습니다. 인민재판하고 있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우리는 분노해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도 각성해야 됩니다. 문재인만 원망하고 탓할 것이 아니라 우리도 책임이 있습니다. 무슨 책임이 있느냐? 문재인은 누굽니까? 빨갱이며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대한민국 주인은 누굽니까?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인으로서 머슴을 잘못 다스렸습니다. 이제부터 머슴이 잘못할 때 여러분들이 주인이기 때문에 문재인을 내려앉혀야 되고 잘못되는 걸 지적해야만이 됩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과 문재인이 잘못됐다는 것을 대한민국과 세계 방방곡곡에 알려서 이제는 우리가 문재인을 이기고 박근혜 대통령, 아무 죄 없는 대통령을 살리고 우리가 사는 것은 내년에 총선에 빨갱이는 다 멸망하고 우파가 만장일치로 장악을 해야만이, 대선을 승리해야만이 대한민국 우리가 애국가를 부를 수 있고 태극기를 흔들 수가 있고 경주 안도 모든 것을 무너졌던 것을 정상으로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의 사명이 이 고생을 고생이라지 않고 우리가 열심히 할 때 대한민국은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애국시민 여러분, 애국의병 여러분 수고가 많습니다. 항상 덥고 울병이 터져도 절대 하시고.